야, 뭔데? 한국사 시간 때 배우지 않냐? 그, 뭐지? 그, <laughs> 조선시대나 고려시대 때 보면 솟대 같은 거 있단 말이야. 다 삼각형이야. 보면. 어. 그래서 난 그것 때문에 안 하는데. 어, 그래서 막 옛날 이제 조상들이 지혜 이질하면서. 우리 때 한국사 등급이었죠. 우리 때 한국사 등급이었고 필수도 아니었어. 어, 우리 선택 과목이었어.
아, 그러면 경연대에서 안 하는 거예요?
어, 맞을걸? 맞나? 몰라? 사탕 과목은 뭐만 관심이 없으니까. 난 사탕 과목이 뭐가 있는지도 몰라요. 애들이 한 번씩 뭐 사문이 어떻고 뭐가 어떻고 하는데 뭐 그냥 아 그렇구나 이러면서 안 들었어. 그래서 와 말하는지. 이제 사고를 쳐볼까 계속 고민 중.
네, 늦었어요.
아, 뭐 2월달 시간표 달라 하길래. 어. 그래서 이번 주까지 아니었어요? 하니까 아, 오늘까지인데. 네? 아니, 아니야. 이번 주까지 달래. 이번 주까지 달래, 그냥. 그래서, 뭐 내가 쌈딱이. 어, 승훈이 말 앞으로 살짝 새겨, 살짝 걸러들어야겠다. 앞으로 계속, 쌤, 전마가 쌤 욕했어, 이거. 어, 뭘 말하네. 아, 나 대충 누군지 아는데, 어차피 그 새끼는 앞에서도 그런 새끼라 신경 안 써. 어. 자, 얘들아, 202번 봅시다, 얘들아. 자, 문제에서 이렇게, 지금 짝수 번장, 홀수 번장 이렇게 케이스 나눈 거 있지, 얘들아. 오케이? 자, 짝수 번장과 홀수 번장 이렇게 케이스 나눈 문제에서, 얘들아, 이런 시그마 합구해달라, 얘들아. 이거 어떻게 해줘야 돼? 어, 홀수 따로 짝수 따로 하는데 다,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얘들아. 아, 지금 2n-1과 그러면 2n을 이렇게 따로따로 구성하는 거예요.
이거에 대해까지. 자, 그럼 어떻게 해주면 2n-를 어떻게? n 1부터 몇 번째 항까지? 다섯 번째 항까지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마찬가지 이거 어떻게 해주면 돼요? n 1부터 다섯 번째 항까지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해되기까지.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되는데요? n이 2n-1 때랑 2n 플러스 2n일 때 케이스 나눠야 되기 때문에 n 대신 2n-1 집어넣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해되기까지. 자, n 대신 2n-1 집어넣으면 얼마인데? 2n의 전체 제곱 되지? 그럼 4n제곱 하면서 2 나누면 얼마인데요? 2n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이거 따라와기까지. 자, 그 다음 n 또, n 대신에 우리가 2n 집어넣어주면 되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럼 4n제곱 되니까 이거 뭐 되는데? 우리가 2n제곱 더하기 2n 플러스 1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얘들아, 이해돼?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구성하고 그냥 집어넣기만 하면 끝나는 거잖아요. 이거 이해되기까지? 오케이? 그래서 짝수 번째랑 홀수 번째가 이렇게 나눠져 있을 땐 이런 식으로 각각 풀면 된다. 인 거겠지, 얘들아? 오케이? 이건 왜? 씩 웃고 있길래. 뭐? 뭘요? 뭐야, 이것이? 얘들아, 이렇게 차근차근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 얘들아, 203번은 뭐 직접 한번 해봐. 알겠지? 한번 해보시고, 지금 뭐 204번은 어려울 건데 도전해보시고, 지금 고2 고목이긴 한데, 얘들아, 예비 고2들 예비 고2란데, 예비 고3들 할 수 있죠? 어렵긴 한데 해봐, 나중에.
아, 이거 풀었는데 나 이거 진짜.
많이 쓰는 건 일단 맞긴 맞아. 한번 해봐, 알겠지? 자, 얘들아, 또 그리고, 얘들아, 봐봐. 197페이지 볼래? 얘들아, 등차수열합 또 나오지? 오케이? 그래서, 그냥 이게 말만 시그마인 거지, 그냥, 얘들아, AK를 이렇게 등차수열로 줘버리면, A는 등차수열로 줘버리면, 마찬가지 등차수열 어차피 똑같이 구하는 거일 거 아니에요. 이거에 대해까지. 그렇기 때문에, 당연 우린 등차수열합 2분의 n 곱하기 2a 플러스 n 마이너스 b인 거랑, 2분의 na 플러스 l인 거랑 계속 인지하고 계셔야 되지, 얘들아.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인지하고 계시면 되고, 자, <laughs> 우리가 그래서 등차수열일 때랑 우리가 등비수열일 때 같은 경우는 a 곱하기 r의 n제곱 더하기 b, 즉 large a 플러스 large b가 0이다라는 거 우리가 좀 신경 쓰시면 된다 했고요, 얘들아. 이거에 대해까지. 오케이? 자, 그럼 얘들아 205번 볼래? 자, 얘들아 205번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제 첫 장은 3이다라고 했고 시그마 K는 1부터 5까지 AK는 55다라고 했단 말이야, 얘들아. 이해돼? 자, 그럼 얘들아 이거 같은 경우도 좀 깔끔하게 <coughs> 살짝 풀 수 있을 거야. 자, K는 1부터 5까지라 했으니까 우리가 당연히 첫 번째 항 알고 있으니까 이걸 그냥 식으로 구성도 할 수 있어, 당연히 얘들아, 알겠지? 식으로도 구성할 수 있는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자, 이런 것도 있지. 2분이 뭐야? 2분이? 그러니까 항의 개수 몇 개? 5개지. 갈로하고 A1 플러스 얼마예요? A5지. 얘들아, A1 플러스 A5는 뭐라 적을 수 있어?
2A3이라 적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해되기까지? 자, 그러면 얘들아 첫 장 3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여기서 A3 얼마인지 구할 수 있지, 얘들아. 얘들 A3 구했으면 우린 일반항 세팅할 수 있어, 없어요? 그치, 얘들아. 그럼 그대로 집어넣어서 계산만 좀 진행해 주시면 될 겁니다, 얘들아. 이거 이해되겠니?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차근차근 해주시면 될 거고요. <coughs> 자, 그 다음 얘들아 207번 눈에 이제 슬슬 바로 보여야 돼. 얘들아 207번 어떻게 풀래? 207번. 합 같은 거 이용해줘야 되지. 얘들아 눈에 보여? 지금 문제에서 A1 플러스 A10이 나와 있는데 얘들아 K는 2부터 9까지 AK 나와 있지. 그럼 2분이 일단 항 개수 몇 개야 얘들아? 8개지. 그럼 2분이 8 곱하기 얼마? A2 플러스 A9인 거죠, 얘들아. 자, 얘들아 등차수열에서 어차피 A2 플러스 A9는 누구랑 동일한 거야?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계산할 수 있을 겁니다. 얘들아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차근차근 하시면 될 거고요. <coughs> 얘들아 210번 같은 건 우리가 어떻게 해줘요? 얘들아 시그마 1K가 2n제곱이라고 딱 나와있지. 그걸 통해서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A2K 구해야 되지, 얘들아. 그럼 얘들아 이렇게 시그마가 뭐다라고 나와있으면 이거 통해서 뭐 구할 수 있는 거야, 얘들아? AN 뭐? 뭐? 뭐야, 씨발 이게 뭐야? 이건 내가 한 게 아니야. 210번이요. 소사 뭐야 이거? 소사가 뭔데? 소사? 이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인가? 중3일 리도 없잖아. 여튼 얘들아 시그마 K가 2n제곱 이렇게 나와있지. 그럼 얘들아 여기서 뭐 구할 수 있어? AN 얼마인지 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럼 AN이 얼마다 나오면 그냥 대입하면 되는 거 아니야? 대입하면 되지, 얘들아. 그런데 이렇게 수열의 합이 n에 대한 2차식이 띄고 있고 상수항도 없네, 얘들아. 그럼 그렇지. 그럼 AN 등차 수열이라는 거 바로 파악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공차가 얼마인 수열이야 그러면? 그렇지. 우리가 n제곱의 계수가 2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차의 절반이 지금 계수를 띠고 있다 했지. 그럼 d가 4일 겁니다, 얘들아. 이해돼? 얘들아 첫 번째 항은 그럼 <coughs> 얼마짜리야? 2짜리지. 그럼 AN 세팅 얼마? 그렇지. 4n-2겠죠. 그러면 시그마 2k라 했으면 8k-2 이렇게 세팅해주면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이해되겠니? 여기까지? 오케이? 자, 얘들아 211번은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살짝 업그레이드 있어. 211번은? 우리가 좀, 얘들아 좀 헷갈리시는 분들은 그냥 안쪽에 있는 걸 그냥 BK라 잡아야겠죠. 오케이? 얘들아 그럼 시그마 BK가 뭐다? n제곱 더하기 2n인 거지. 얘들아 그럼 BN 구할 수 있어 없어? BN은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얘들아?
그렇지. 2n 플러스 1 되는 거지, 얘들아. 따라오고 있니? 자, b는 2n 플러스 1인 거고요. 자, 그러면 봐. 얘들아, 2n 플러스 1이 그럼 뭐다, 얘들아? 2n 마이너스 1 곱하기 an분의 1인 거 아니야? 그럼 an 세팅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얘들아. 그럼 <coughs> 집어넣어서 그 다음 부분분수 쓰면 되지, 얘들아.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 얘들아 213번 볼게요. <coughs> 얘들아, 이제 이거 눈에 보여야 돼, 얘들아. 213번. 이 정도 했으면 눈에 보여야 돼. 응? 응 하고 있으면 안 돼. 뭐야? 어, 거의 비슷해. 그냥 표현만 바뀌었을 뿐이야. 얘들아, 뭐 보여야 돼? 어, 양 끝의 합이 계속 어떤 거야? 일정한 거지, 얘들아. 그럼 양 끝의 합이 지금 얼마로 일정한 거야? 얼마야, 이게? 215니까. 85인가, 얘들아?
네.
85 아니, 255면? 아니, 255니까 합은 85로 일정할 거 아니야. 네네네네. 얘들아, 이거 이해돼? 우리가 등차수열 양 끝에 합은 계속 어떻게 한다, 얘들아? 일정하다 했지. 그럼 어차피 A1과 AM이 합이나 A2나 AM-1 합이나 A3나 AM-2 합이나 계속 어떻다, 얘들아? 일정할 겁니다, 얘들아. 이거 이해돼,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A1 플러스 AM은 얼마가 되는 거야? 85가 되는 거지, 얘들아? 얘들아, 괜찮아, 여기까지?
네.
자, 그러면 얘들아, 시그마 K는 1부터 M까지 AK라며. 그럼 이거 뭐라 적을 수 있어? 2분의 얼마? A1 플러스 AM인 거지. 아, 그리고 항의 개수 몇 개? M개니까 곱하기 M 해줘야 되지, 얘들아. 그럼 A1 플러스 AM 알고 있으니까 <coughs> small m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얘들아. 그럼 small m 알면 뭐 문제 풀 수 있을 겁니다, 얘들아, 이제. 얘들아, 괜찮아? 뭐 small m 알면 그때부터 A1 더하기 A2 더하기 A3는 당연히 3A2고, 그 다음 밑에 건 3AM 마이너스 1이고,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지, 얘들아. 이해되겠니까지? 못 따라온 사람? 뭐. 그럼 밑에서 어차피 합 물었잖아. 그럼 이제 2분의 하고 항의 개수 m개지? 어? 나에서 항 개수 m개일 거 아니야. 그럼 2분의 m하고 첫 번째 항 플러스 마지막 항 하면 되잖아. 그럼 A1 플러스 AM 나오잖아. 이해된 거야?
얘들아, 못 따라온 사람 그리고? 다 괜찮아요? 자, 얘들아, 214번입니다. 자, 첫 장이 50이고 공차가 마이너스 4인 등차수열 첫 번째 항부터 n항까지 합을 SN이라 했어요, 얘들아. 자, 그럼 얘들아, SN 바로 세팅 가능해야 됩니다. 얘들아, <coughs> 등차수열 합은 n제곱이 계수가 뭘 띄고 있다? 2분의 1. 그럼 이거 뭐 띄고 있어야 돼? 마이너스 2n제곱 띄고 있어야 되지, 얘들아. 그리고 뒤에 몇 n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럼 첫 번째 항 50 들려면 마이너스 2n제곱 플러스 얼마? 52n인 거지? 얘들아, 따라오고 있어? 그래서 SN은 마이너스 2n제곱 더하기 52n일 거고요. 자, 그럼 이거 그래프를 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얼마야? 여기 0,0 무조건 지나지, 얘들아. 여기 얼마예요? 26이지, 얘들아. 중간에 얼마야, 그러면? 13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러면 문제에서 우리가 K는 n부터 n 플러스 4까지 SK 이렇게 된다며, 얘들아. 이해되기까지. 자, 그럼 이거 한 개수 몇 개 있어, 얘들아? 4개. 5개지. 이상이야. 몇 빼고 플러스 1이잖아. 어? 얘들아, 5개 있으면 우리가 이거의 합이 최대가 돼야 된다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얘들아, 2차식에서 저거 합 최대가 되려면 어디에 최대한 가져야 돼, 얘들아? 중간에 최대한 다 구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럼 정 중간에 있는 얼마가? 누가 그러니까? 몇 번 장에 13이 돼야 돼? <laughs> 그러니까 뭐? n과 n 플러스 4의 저거 중간에 얼마? n 플러스 2지, 얘들아. 그럼 n 플러스 2가 얼마가 돼줘야 돼? 13이 돼주면 될 겁니다, 얘들아. 이해되겠니까지? 얘들아, 215번 어려운데 한번 해볼래, 지금? 어우. 네. 얘는 뭔가 2차식으로 분석한다기보단 정확히 <laughs> 이 수열에 대해서 정확히 분석을 해야 됩니다. 얘들아. 뭔가 그래프적인 느낌이 아니야. 뭐 기하적으로도 좀 접근하긴 하는데 뭐 그래프를 그려서 해결되고 그런 문제는 아니에요, 알겠죠? 몇 페이지지? 222페이지랍니다, 영상분들. 자, 볼게요. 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equal sn이라고 했을 때, 지금 이거 일반항 구하는 방식이에요, 얘들아, 알겠지? 자, 얘들아, 이거 일반항 어떻게 구하냐면, n을 1부터 차근차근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a2 마이너스 a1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F1 되고, 2 집어넣으면 a3 마이너스 a2가 뭐가 되는 거야, 얘들아? F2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우리가 일반항 an을 얻고 싶어, 얘들아. An을 얻고 싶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냐면, n 대신에 n-1 집어넣어서, 그러면 an 마이너스 an 마이너스 1이 뭐다, 얘들아?
Fn-1인 거 아니야, 이거? 이해되기까지. 그래서 뭐 해주면 되냐면 더해주시면 됩니다, 얘들아. 이해되겠어, 여기까지? 자, 이렇게 더해주면 어떻게 돼? 사라지고, 사라지고, 사라지지, 얘들아. 뭐 남아요, 그러면? An 마이너스 얼마? A1 이렇게 남는 거 아니야? 자, 그럼 우변 F1부터 Fn-1까지, 얘들아. 그럼 이걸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K는 얼마부터? 1부터. 그럼 n-1 곱하기 n-1 FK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 얘들아. 얘들아, 그래서 AN은 뭐라고요? AN 플러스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FK 이렇게. 이거 이해되겠니까지? 기억나, 이거? 다들? 자, 뭐 정리는 어차피 여기 잘 돼 있습니다. 자, 그럼 231번 보시면요. 봐봐. 얘들아, 가에서 지금 A1 1, A2는 3, A3 7이다 했지, 얘들아. 그리고 AN 플러스 1 빼기 AN 등차수를 이루고 있다며. 얘들아, 그럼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는 뭐라 적을 수 있어, 이거? 어? 얼마, 얘들아? A2 마이너스 A1 2고 A3 빼기 A2는 4인 거지, 얘들아. 그럼 2n인 거지? 얘들아, 따라와, 여기까지. 그럼 A는 바로 적자, 얘들아. A1 얼마? 1이다라고 했지. 플러스 얼마예요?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FK지. 그럼 얼마? 2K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따라왔어, 여기까지. 자, 그럼 2 앞으로 빼고요. 그럼 1 플러스 2 앞으로 빼주고, 자, 시그마 K지, 얘들아. 원래 우리가 시그마 K가 2분의 n, n 플러스 1 아니야, 얘들아. 2분의 n, n 플러스 1인데 n 대신에 뭐가 들어가야 돼? n 마이너스 1 들어가야 되지. 그러면 2분의 얼마? 곱하기 얼마? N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약분되지, 얘들아? 그럼 이거 뭐가 되는 거야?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괜찮아? 이런 식으로 뭐 구할 수 있다? AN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얘들아. 이해되겠니까지? 오케이? 자, 이렇게 하면 될 거고, 얘들아, 같은 느낌이야. 같은 느낌으로 또 누가 있냐면, 이까지 하고, 이게 세트입니다. 224페이지 보잖아, 얘들아. 얘들아, 할 수 있겠어? 정리할 수 있어, 이거? 오케이? 얘들아, 224페이지 보면 또 어떤 게 있냐면, 자, 아까는 빼기였지, 얘들아. 이번엔 뭐가 있어요? 나누기가 있어요, 얘들아. 오케이? 자, 그래서 지금 AN분이, 그러면 <coughs> AN 플러스 1이 지금 이렇게 FN 꼴이다. 또는 뭐, AN 플러스 1은 이제 AN 곱하기 FN 꼴이다. 이렇게 돼 있지, 얘들아. 따라왔어, 여기까지. 자, 이렇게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들아. n을 1부터 차근차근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얘들아, 분수꼴 이렇게 적을 때, A1분의 A2가 그럼 얼마다, 얘들아? F1이라고 적을 수 있지, 얘들아. n을 2 집어넣으면 얼마인데? A2분의 A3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이게 얼마야? F2인 거지, 얘들아. 3 집어넣으면 얼마인데? A3분의 A4지, 얘들아. 그럼 이게 뭐야? F3인 거잖아. 이해되기까지? 자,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어디까지 가면? N까지 가잖아. 그러면 우리가 N까지 가야 되니까 N 대신 N-1 집어넣어야 되지, 얘들아. 이게 뭐다? FN-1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이해돼? 그럼 이거 뭐 해주면 돼? 곱해주면 되겠지, 얘들아. 자, 그럼 곱해주면 어떻게 돼?
약분되지? 약분되지? 약분되지, 얘들아. 이렇게 쭉. 그럼 뭐 남아요? A1분의 A는 얼마다? F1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Fn-1까지 곱이 될 겁니다, 얘들아. 이해돼? 자, 그럼 최종적으로 AN은 뭐라 적을 수 있다, 얘들아? AN은 그러면 A1 곱하기 그러면 F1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Fn-1까지 곱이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겁니다, 얘들아. 이거 이해되겠니까지? 오케이, 이렇게 일반항 세팅할 수 있을 거고요. 자, 그럼 한번 실제로 해볼게. 자, AN 플러스 1은 그럼 n 플러스 1분의 2n 곱하기 an이라고 잘 세팅돼 있지, 얘들아. 이해돼? 그럼 여기서 fn이 누구인 거야? n 플러스 1분의 2n인 거지, 얘들아. 이해돼? 자, 그럼 얘들 일반항 어떻게 되는 거야? an은 뭐다? 1 곱하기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1부터 집어넣으면 되지, 얘들아. 그럼 이렇게 분자에 있는 2는 따로 적어줄 겁니다. 그러면 2분이 그럼 얼마? 2 곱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지, 얘들아. 그 다음 2 집어넣으면 얼마? 3분이 2 곱하기 2인 거지, 얘들아. 또 집어넣으면 얼마? 4분이 2 곱하기 3인 거잖아. 얘는 n-1까지 그럼 얼마가 되는 거야? n-1까지 가면? n분이 얼마? 2 곱하기 그럼 n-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얘들아? 따라왔어, 여기까지? 자, 그럼 이렇게 곱해나가면 지금 어떻게 되는데? 앞에 있는 요 2는 계속 고정으로 살아남는 거지, 얘들아. 얘는 계속 있는 거잖아. 그럼 이 2가 몇 번 곱해진 거예요? 2는 n-1번 곱해진 거지, 얘들아. 이해돼? 그럼 나머지를 생각하자. 2분의 1, 3분의 2, 4분의 3인데, 자, 2 이렇게 약분되지? 3, 3 이렇게 약분되지? 4 이렇게 없어져서 이렇게 없어지는 거 아니야, 얘들아? 그럼 남는 거 뭐예요? N분의 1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A는 뭐다, 얘들아? 2의 n-1제곱 곱하기 n분의 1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거야, 얘들아. 이해돼? 그러면 뭐 A4 구해달라 했으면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데, 얘들아. 자, 그런데 얘들아, 이 문제를 이렇게 풀고 있으면 미친놈입니다, 얘들아. 어? 뭐라고요? 어, 도훈아, 말해, 말해, 말해. 어, 맞아. 그냥 하면 돼, 얘들아. 알겠지? 이건 그냥 내가 이런 꼴이라서 그냥 가져온 거고, 얘들아. 자, 얘들아, 이런 항의 개수가 낮잖아. 노가다가 빠릅니다, 얘들아. 그냥 존나 뛰세요, 노가다를. 알겠지? 그런데 할 줄 아셔야 되기 때문에 일단 가져온 것 뿐이야, 알겠지? 그런데 하지만 234번 같은 경우는 얘들아, 노가다로 뛸 사람 노가다로 한번 뛰어보시면 됩니다, 얘들아. 뛸 수 있으면 뛰어봐. 그런데 얘들아, 지금 이거 일단 노가다 뭘 하기 전에 1-n 플러스 1의 제곱분의 1부터 좀 수정해야 되겠지, 얘들아. 그럼 이건 n 플러스 1의 제곱분의 뭐라 적으면 돼? 그렇지, n제곱 더하기 2니까 n 곱하기 n 플러스 2 해서 1부터 집어넣으면서 어떻게 어떻게 사라지는지 계속 분석하셔야겠지, 그런 것들, 얘들아. 이해되겠니까지? 그래서 이런 것들 차근차근 해주시면 될 겁니다, 얘들아. 알겠지? 그래서 225페이지까지 입니다. 오늘 진짜 알겠죠? 와우! 5페이지까지.
네, 네.
응?